우리가 과거를 비판도 하고 현재의 위기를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위기를 말하는 사람은 많지만 미래를 준비하는 또 사람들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그런데 미래에 대한 준비는 과거를 우리가 잘 분석하고 또 과거를 특별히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고 또 우리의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빚어진 오늘의 위기를 우리의 책임이라는 관점에서 분석하고 그래서 감사와 책임이라는 관점에서 이제 다가오는 30년은 조금 더 하나님의 은혜를 잘 응답하는, 책임있게 응답하는 한국교회가 되자 하는 의미에서 저는 그 주제에 찬성을 했습니다. 현재의 위기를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위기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그만큼 한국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고 축복이 있었기 때문인데 그 축복을 내용을 좀 우리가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으로 분석해보고 그 다음에는 오늘의 위기를 낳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저희가 미리 공부하면서 느낀 것은 시대가 변하는데 이제는 새 부대를 준비해야 될 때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계속해서 내리는데 우리가 그동안 거듭나지 못했던 것, 즉 올드 패러다임을 우리가 회개하고 새 패러다임을 준비하는 데에 이번 세미나의 근본 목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드 패러다임, 지금까지 한국교회를 성장시켰던 그 패러다임이 특정 영역이나 특정한 지역이나 특정한 세대에서는 여전히 유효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다 버릴 수는 없다. 왜냐하면 우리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21세기라고 하는 새로운 정황 속에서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는 그 패러다임을 갖고는 더 이상 유용하지 않은 세대가 본격화되고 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조화를 이룰 것이냐, 이거냐 저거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을 복음의 관점에서 어떻게 조화를 할 것이냐. 특별히 목회 영역은 우리 목사님들이 잘 아시다시피 종합적인 예술입니다. 신학의 어떤 종합적 신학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목사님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신학자들이 생각하는 또 다른 목회자들이 생각하는 처방은 이런 것들이 있는데 목사님 교회에서는 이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해답이 하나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해야 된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좋은 모델들을, 좋은 모범들을 우리의 세미나를 통해서 발견해서 서로 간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세대 간에 소통하는 목회, 또한 교회와 사회도 소통하는 목회, 이런 목회의 하나님 나라 안에서 지역교회와 우리 지역사회가 하나가 되는 목회, 이런 목회를 우리가 함께 그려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전 기독교 윤리학자로서의 어떤 느낌과 반성은 올드 패러다임이라고 하는 그 옛 패러다임, 우리 한국교회를 성장시켰던 그 패러다임은 신학적으로 보면 교회 성장론이 아주 큰 부분을 차지했고, 또 한편으로는 번영신학이 아주 큰 부분을 차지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통계를 통해서도 여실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이제 기독교 윤리학적으로 봤을 때는 교회 성장론이라는 것 자체가 다 버려야 될 것이 아니지만 너무 강자 중심의 신학, 물량 중심으로 치우쳤던 것을 복음 중심으로 회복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균형을 잡는 것이, 또 번영신학이라는 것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것을 누가 부정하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복의 내용이 십자가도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 십자가를 거친 복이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는, 복음적 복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